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바로 이제 운검 이거 한번 강화를 try하는 그런 영상입니다. 그 전에 이제 패키지 뭐가 해장가 좀 계산을 해보는데, 일단은 보시면 이게 18개랑 붉은 루비 보석 보는데 33,000원, 9개 또 이제 300개인데 33,000원이에요. 근데 여기 서버 구매 한정에도 보면 55,000원에 30개, 이제 55,000원에 15개인데, 일단 이 말은 뭐냐면 촉매제가 개당 얼만가를 좀 계산을 하면 돼요. 그러니까 55,000원에 30개라는 건 뭐냐면 1, 10, 100, 1000만 나누기 30개, 그러니까 개당 1,800원이라는 소리잖아요. 이게 지금 이 촉진제 하나가 1,800원이니까 곱하기 30개를 해가지고 55,000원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, 그러니까 이제 새로 나온 촉매제를 보면 개당 1,800원이랬기 때문에 18개를 곱하면 33,000원. 그 말은 뭐냐면 붉은 보석 300개를 공짜로 줬다 이 소리예요. 그러니까 얘도 이제 9개잖아요. 똑같아요. 이 안정제 역시도 55,000원에 15개인데 100천만 나누기 15개, 얘는 3,600원이잖아. 그러니까 곱하기 9 하면 그러니까 이거 사는 게 이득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결론은 뭐냐면 바로 삽시다. 한번 일단 이렇게 결제하는 동안에 좀 얘기를 해보자면, 좀 운검을 강화를 왜 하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, 일단은 애증이랄까요? <laughs> 저거 운검 만드는데 3달 넘게 걸려가지고 애증의 관계인 것 같아요. 분명히 뭐 저거보다 좋은 장비가 많이 나왔지만 애증의 관계인 것 같아요. 그냥 올리고 싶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. 그리고 제가 또 이 게임을 하면서 11강 이상을 한 번도 써보질 못했어요. 그래서 한번 11강을 좀 써보고 싶나 뭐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하나 남았죠. 이거 강화를 어떻게 해야 할까 봐요. 좋아요.
세 번 지를 수 있고 세 번, 세 번, 세 번씩 할 수 있네요. 비급을 쓸게요. 이거 안 쓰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큰 돈 들어가는 거라서 한번 바로 시작할게요. 과연 아, 얼마 날라간 거야? 한 번 더. 나이스. 아, 와, 잠깐만, 이거 무과금 나는 거 아니야 이거? 와, 쫄리는데 이거? 쫄리거든요? <laughs> 외형 이거 외형 각인도 제가 40장 사놨어요. 외형 각인 갑시다. 일몬추로. 일단은 일몬추 옵션이 뭐뭐 있냐면, 일단 이거는 보시면 누가 또 이제 정리를 또 이제 공카 보니까 뭐 이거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솔직히 어제 12월 3일 업데이트 때 피해 정관통이 나올 줄 알았는데 외형 옵션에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일몬추로 도배할 예정입니다. 하등급이 12고 중등급 23, 상등급은 34로 되어 있네요. 바로 갑시다. 치저 필요 없으니까. 치확 필요 없고 파증 필요 없고 보문추? 잠깐만요. 일단은 치확 다 버릴게요. 힘 필요 없고 일몬추 나오! 상급이다! 와, 게이드? 여기도 버릴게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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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금전 뭔데? 아, 보문추 필요 없는데. 일단은 요거 돌릴게요. 중앙에 있는 거. 와, 어제는 이러면 투급 보물두급 껴야겠는데요? 제발. 아, 잠깐만, 피흡 200이라고?
피흡 200이 어? 상등급 아닙니까 이거? 잘못 나온 것 같은데? 피해 흡수 200이라고요? 피해 흡수 200이라는 옵션은 없는데? 어? 이거 스킵 할게요. 200이면 엄청 많이 오르는 거 아니야? 일몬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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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몬추. 요거 돌릴게요. 보문추는 필요 없어서. 마력재생, 방무, 방관. 잠깐만요. 아, 보문추 또 나왔네 이거. 고민인데. 그래도 피해 흡수 돌릴게요. 피해 흡수가 딱히 좋긴 한데 공격적인 옵션은 아니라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보문추 또 나왔네 이거. 이거 돌릴게요. 가운데 있는 거. 제발 일몬추 2장. 나이스! 야, 뭐야 이거. 나이스. 일단은 길드 버프 있으면 셀 것 같거든요? 일단은 너무 좋아요. 너무 괜찮고. 일몬추, 일몬추. 일단 이거랑 이거 두 개 고쳐야 하는데, 일단 한 장 남은 거는 무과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장 좀 하고, 이제 마지막. 아, 비급 다 들어갔는데 제발 11강 가자. 이렇게 힘든 거였나 이게? 3, 2, 1. 오! 제발! 하, 진짜 운 좋았다. 눈물 날 것 같아 나. 데미지 얼마나 세진 거지? 그럼 제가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세진 건가? 또 저는 이거 본캐라서 제가 지금 기억이 나기 때문에 저주 바르고 800만?
모르겠는데? <laughs> 아무튼 아이고야, 성공했네요. 저 11강 처음 껴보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뭐 외형 효과도 괜찮게 넣은 것 같고, 이제 일몬추도 딱, 아니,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일단은 이제 이 얘기도 한번 해야죠. 무슨 얘기냐면 바로바로 이제 12월 달에도 구독자 이벤트 하거든요, 여러분들. 12월 달에도 제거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이제 댓글에다가 본인 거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이제 5명 랜덤 해가지고 구글 기프트 10,000원씩 드리니까 많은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.